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목요 새벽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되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아래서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더욱 진보하게 하시고 또 명하신 일들을 행하고 또 행하게 하시고 더 열심히 행함으로 더 힘써 행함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 안에서 평안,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니다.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아멘. 오늘 돌발 퀴즈는요, 다니엘서 2장 2절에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부른 자들은 누구입니까? 박수와 가로와 점쟁이와 가로. 이 답을 아시는 분 문자로 답해 주시고요. 다니엘서 2장 2절에서 찾아보세요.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불렀던 자들이 누구인지요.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빌레몬서 1장 21절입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나는 너가 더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그래서 너에게 썼노니 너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이런 말씀입니다. 바울의 기쁨과 평안은 빌레몬이 바울의 간청을 들어주는 것이죠. 바울은 빌레몬이 충분히 자신의 요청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순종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확신이 없으면서 아무 나에게 함부로 이런 말을 하고 이런 일을 추진하는 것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시도조차도 할 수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어려운 일입니다. 네게 썼노니 빌레몬에 대한 확신이 이 편지를 용기 내어서 쓰게 한 동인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말을 덧붙이죠. 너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이렇게도 그에 대해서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더욱 나아가 빌레몬은 바울이 요청하지 않은 것도 자신이 알아서 행할 수 있다는 믿음과 소양이 있는 착한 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통해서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 가진 극도의 신뢰가 느껴지고 빌레몬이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줄 수 있게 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나는 너를 믿는다. 내 말보다 더 실천할 사람인 것을 안다 라고 빌레몬의 됨됨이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빌레몬이 자기가 요구한 것보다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베풀 것을 알므로 이 편지를 쓰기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셈이죠.
바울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이 자기의 부탁한 것보다 더 세심하게 더 잘할 것에 대한 기대이죠. 그는 오네시모를 흔쾌히 용서하고 다시 오네시모에게 불편하지 않게 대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과 바울을 오가며 섬길 수 있도록 허용할 것에 대한 기대입니다. 그런 바울을 영접할 때의 마음과 같이 좋은 마음으로 오네시모를 대하고 어쩌면 잔치를 열어서 그를 환영하고 죄인이 아버지의 품을 떠나 마음 편히 못하게 지내다가 돌아온 탕자처럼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마음의 아쉬움을 푸는 통큰 용서의 모습을 아마도 보여주려고 했었을 것입니다. 그의 신분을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서 그를 받아들이고 친절히 그를 대하여 바울을 만나 회심한 그 진귀함을 모든 사람 앞에 자랑하게 할 것입니다. 여러 사람의 신앙 향상에 도움을 줄 사건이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그렇게 잔치를 벌이면서 돌아온 오네시모를 인정하면서 여러 사람 앞에 소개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오네시모의 손실에 대한 청구서를 보내지 않고 없었던 일로 치면서 오히려 적극적으로 오네시모를 바울에게 추천하는 어떤 비용까지 부담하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착한 사람이라면 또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바울 곁에 있는 것이 더 복음을 위해 유익하다고 생각하고 형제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오네시모에 대한 오해를 풀고 또 그것을 친절히 설명하고 소개하는 일들까지 감당했을 것이다 라고 바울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전적 청구에 대한 예상은 할 수 있지만 정말 기대를 하는, 정말 금전적 청구는 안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계산적인 느낌 아닙니까? 바울은 당당히 빌레몬이 용서는 용서고요, 손실액이 있습니다. 손실액은 갚아주셔야 됩니다. 하고 나온다면 오히려 그를 대하기가 더 뜨뜻할 수 있겠죠. 사람의 관계는 또 그런 것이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관계라도 물질적인 것은 서로 다툼이 있으면 안 되겠죠. 빌레몬이 그렇게 나온다고 해서 관계 개선이 어그러지는 것이 결코 아니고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더 신뢰를 가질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빌레몬에 대한 신뢰가 더욱 두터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다 갖고 또 금전적인 물질적인 것이 아무 지장이 없다면 더 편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부탁하는 것이 이것만 해달라고 이것만큼만 해준다면 좋은 신앙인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좋은 신앙인은 진보하는 자입니다. 더 나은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죠. 더 나은 방향을 알고 모든 것을 거기에 집중하는 그런 자가 좋은 신앙이죠. 바울은 자신의 매임을 복음 전파의 유익으로 생각하는 그런 참 앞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더 나은 방향을 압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빌립보서 1장 12절. 또 자신의 출옥이 성도들에게 유익된 작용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5절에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자기가 출옥하는 것이 오히려 더 그들에게 유익된 작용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믿음의 진보를 위해서, 기쁨을 위해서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디모데전서 4장 14절에는 내 속에 있는 은사고 장로의 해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진보를 가지는 사람이 바로 좋은 신앙이라는 거죠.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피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좋은 신앙인과 그렇지 않은 신앙인은 바로 이런 점에서 갈리는 것입니다. 더 나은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좋은 신앙인이죠. 바울에게 있는 부담을 백분 이해한다면 빌레몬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오네시모는 내게 유익한 자이기 이전에 바울에게 더 유익하니 나는 바울에게 보내겠소. 그리고 그를 종이 아닌 형제로 이제 새롭게 대하겠소. 더 이상 종의 신분으로 내 곁에 두지 않고 전적으로 당신이 더 필요하니 그렇게 보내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극복하기 힘든 마음의 짐을 다 내려놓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서 3장 4절에 보면 너희에 대하여 우리가 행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행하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또 행하고 5절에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행적에서 떠나라.
이런 자들에게서 떠나서 우리가 가르치는 것을 더 행하고 더 행할 줄, 또 행할 줄, 우리는 가르쳐 준 것 계속하여 행하고 또 더하여 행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죠. 데살로니가 4장 1절과 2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거라. 더욱 많이 힘쓰라. 행하고 또 행할 줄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더 행하십시오. 또 행하십시오. 우리의 신앙의 삶에도 주를 위해 이런 인간적인 것들을 초월하는 통큰 결단이 내 스스로 부탁하는 것보다 더 할 수 있는 그런 참 좋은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항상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사람에 대한 순종에 대한 신뢰를 느끼게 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요? 어떤 어려운 일들을 주저하지 아니하고 부탁할 수 있는 그런 신뢰로운 순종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바울이 요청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 동역자, 진정한 형제 빌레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자기의 곁을 떠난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종을 바울의 수종자로서 그렇게 내어주는 이런 일들이 참 마음으로 어려운 일이고 또 물질적으로도 어려운 일이고, 하지만 하나님 나라 안에서 생각하면 오네시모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또 고마운 일인지를 생각하면서 오네시모를 바울의 부탁 이상으로 그렇게 해준 일, 정말 용서하고 형제처럼 편안하게 대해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가지면서 부탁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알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성도의 모습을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떤 곳에 더 쓰임이 되겠는가를 참 면밀히 판단할 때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이것이 좋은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자신이 참 아까워서 고집하며 또 용서하지 못해서 그 마음을 편하게 내어놓지 못하는 그런 삶보다는 가르침과 명한 일에 더욱 순종하고 행하는, 더욱 힘쓰는, 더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